오늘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오늘 저는 보람차게 나름 보냈답니다. 음, 여러분도 보람차게, 보람차게 하루를 잘 보내셨으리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는 오늘 조금 빠르지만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동안 무슨 활동을 했는지, 또 어떻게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키워나갔는지, 또 이때쯤은 어떤 행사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돌아봅니다. 어, 이렇게 너무 바쁘게 지내다 보면 그 자기가 어떻게 지내왔는지에 대해서 잊고 다음 또 이렇게, 어, 다음 스케줄에 너무 정신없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오늘 일 년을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이천이십삼 년이었고요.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더 활기차게 음, 어, 이렇게 발돋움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일월부터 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볼까요? 어, 일월은 제가 일월 삼일부터 화동페어에 참석을 해서 화동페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월 삼일부터 계속 이어나갔는데요. 국제미술대전에도 참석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고요. 인천미협에서 하는 한마당 페스티벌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천에 와서 인천미협에 처음으로 활동했던 그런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이렇게 가고요. 서구미협의 서구 예술로 있다 전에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인천 미협하고 서구 미협에 이렇게 이제 활동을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음, 다음에는 한국 창조미술협회에서도 참가를 해서 좋은 설-, 성적을, 음, 좀, 음, 얻었고요. 또 따따따 이천구구전이라고 해서 서구 미협에서 하는 미술 전시를 참가했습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 서구 생활문화축제 부스전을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서구 생활문화축제 부스전은 서구문화재단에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이제 서구문화재단에 첫 발을 디딘, 어, 제 나름대로 제가 추진해서, 음, 시작한, 음, 서구문화재단과의 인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했고요. 인천 효미술대전에서 제가 또 최우수상을 받아서 좋은 성적을 또 거뒀습니다. 개인전은 서구 도서관과 참사리 미술전, 참사리 미술관 두 군데서 또 유월달, 오월달 이렇게 유월달, 칠월달, 오월달부터 유월, 칠월까지 계속 개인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어, 하고 서구 도서관에서 오월달, 유월달에 전시를 하고, 그다음에 참사리 미술관에서도 유월달, 칠월달 이어나가서 전시를 개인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큰 성과를 얻어, 얻었습니다. 거기서 또 소상공인 매거진 십 호에 제 작품이 이제 표지에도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좋은 성적을 얻고 좋은 결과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또 응원해 주셔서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여러분이 있어서 늘 행복한 윤술미술관 윤혜숙아트리의 윤혜숙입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작품전을 이어나갔는데요. 우리 동네 작가전이라고 해서 서구, 서구 여기 가좌동 중심으로 해서, 어, 우리 동네 작가전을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전시를 참석을 했는데, 여기는 많은 이제 즉석에서 뭘 할 수 있는, 어, 그런 전시, 그리고 또 그런 행사로 이어지는 그런 큰 동네에서 되게 큰 행사였습니다. 또 인천, <coughs> 인천 계양미술대전에서 또 좋은 성적을 얻어서 또 이렇게, 음, 진행을 했고요. 서구 가갤러리 작가 선정이 돼서 제가 또, 어, 작가로서 인정을 받고 활동을 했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인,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그리고 서구문화예술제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활동을 했는데요. 어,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은 다른 해와 다르게 또 문화충전소를, 문화충전소에 윤술미술관 윤혜숙 아트리에가 선정이 돼서, 음, 문화충전소를 운영을 해서 큰 발판이 되어서 윤술회를 창단을 했습니다. 윤술회를 창단을 해서 창단전 스토리원, 음, 피어나다전은 서구생활문화축제에서 하고요. 또 제가 바로 전시회를 또 이어서, 어, 추진하다 보니까 스토리투 꽃피우다전이, 어, 윤술의 두 번째 전시회로 윤술미술관 윤혜숙 아트리에서 이렇게 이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아주, 어, 활기차게 발전해, 발전하는 모습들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신진작가 초대전을 또 윤슬미술관 유네스코아뜨리에가 신진작가 초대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습니다. 또 여-, 어, 연락이 와서 제가 또 이렇게 미술 전시 공간으로 이렇게, 음, 문을 열어드린 거에 대해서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첫, 첫 번째 전시 그런, 어, 여기 대관을 해주는 전시로서 윤슬미술관 유네스코 아뜨리에가 되게 앞으로 이제 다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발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는 개인전을, 어, 이제 <coughs> 네, 세 번째부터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 삼 회 개인전부터 사 회, 오 회, 육 회, 칠 회까지 해서 개인전을 계속 열어갔는데요. 음, 올해만 전시회를 열아홉 번을 했더라고요. 전시회를 열아홉 번을 해서, 어, 발전에 아주 이바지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좋은 성과를 얻어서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기고 해서 여러분과 이렇게 아직 연말은 조금 많이 남았는데요. 제가 미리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어, 결과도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여러분을 만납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는 십이월 십오일부터 내일 모레부터 문화기행전이 이제 또 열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마무리하는 그런 전시회가 되겠고요. 문화기행전은 기행전에서 이제 오 곱하기 칠 사이즈의 작은 소품을 같이 전시를 하는 그 청라 노바홀에서 전시를 하거든요. 여러분이 또 오셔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면 더 큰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이렇게 일 년 동안 열아홉 번의 전시를 하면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다는 이런 힘들이 <coughs> 어, 감기가 걸렸나요? 음, 기침을 살짝 살짝 하는데, 어, 기침 많이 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몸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 열아홉 번의 전시를 하면서 굉장히, 어, 다이나믹하고, 네, 활동적으로 이렇게 활동하면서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제가 윤수래를 창단하면 전시회 기회가 또 생기고 해서 한 번 전시할 거 두 번 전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전시를 윤수래 회원님들한테도 좋은 기회를 많이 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음, 이렇게 또 윤수래를 또 이끌어 나가면서, 어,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드릴 수 있는 혜택이나 어떤 기회를 많이 잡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추진하는 일들은 서구도서관 이제 윤수래의 단체전을 한번 추진하고 있고요. 아직 결과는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좋은, 어, <coughs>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또 좋은, 음, 기회가 생겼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제가, 어, 한국 여성 작가의 또 파리 전시 이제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선정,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 인사동에서 전시를 하고 그 다음에 파리 전시로 또 이어져서 파리에, 음, 전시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들 <laughs> 주변에서, 어, 파리를 가느냐 막 물어보시는데요. 어, 저는 일단 처음에는 파리를, 음, 너무 비용이 많이 들기도 하고, 막, 어, 그, 그 비용으로 한국, 한국에서 더, 어, 열심히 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점점점 이렇게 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살짝살짝 흔들리는 것 같아요. 주변 분들이 많이 파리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고 가는지에 대해서 또 확인하시고 그래서 자꾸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아직 기회는 시간은 남아있고 저도 이것저것 이제 기회 이제 많이 이쪽에 행사할 수 있는 거를 많이 추진하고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문화재단에서 인천문화재단에서 하는 창작 예술 이제 그런 공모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진을 해, <coughs> 추진을 해서, 음, 좋은 결과로 일단 제가 이렇게 선정이 되면 저 더 기분 좋게 파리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좋은 결과가 일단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윤수래도 또 더 많은 좋은 기회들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많은 기쁜 일들을 많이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이 있어서 늘 행복한 윤슬미술관 윤혜수가들의 윤혜수입니다. 어, 일 년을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은 굉장히 소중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필요하니까 항상 일 년을 돌아보는데 꼭 일 년이라 해서 송년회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어, 제가 예전에도 이렇게 어디서 들어서 말씀드렸는데요. 생일 때도 돌아보고 또 달달이, 달달이는 아니어도 여행 가서 또, 음, 자기 꼭 일 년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더 좋을 듯 합니다. 네, 그렇게 자기가, 자기를 이제 그 바쁜 시간을 내려놓고 이렇게 일 년을 돌아보면, 음, 그동안 놓치고 사, 놓치고 있었던 부분들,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어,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알차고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늘 여러분이 있어서 행복한 윤슬미술관 윤혜숙아트리의 윤혜숙입니다. 네, 여러분이 있으니까 저 더 제가 많은 계획을 세우고 더 알차게 보낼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는 것 같아요. 더 기쁨을 많이 드리고 좋은 기회를 많이 드리고 함께 언제나 늘 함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어, 좋은 말씀 있으시면 이렇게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제가 어, 일 년을 이렇게 하면서 열아홉 번의 전시를 하면서 또 느꼈던 모든 것들을 어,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서 이렇게 일 년을 돌아보는 시간을 어, 갖고 있습니다. <coughs> 저에게 아주 큰 굵직굵직한 이런 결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소상공인 매거진의 십 호에 또 제가 작품이 표지로 선정이 됐다는 거, 그리고 문화충전소를 선-, 문화충전소로 선정이 돼서 여러분을, 여러분에게 혜택을 나눠드렸다는 거, 그리고 서구가 갤러리 작가로 선-, 선정이 돼서 문화재단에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셨는데요. 그 서구가 갤러리 작가가 선정이 돼서, 어, 개인, 개인전을 마치고 카페 갤러리 이제 개인전을 마치고 아트페어에 또 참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요. 아트페어에서 또 작품 네 점이 판매가 돼서 솔드아웃 돼서, 음, 저에게 또 큰 기쁨을 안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어깨 뿜뿜, 어, 하는 그런 시간을 또 주셔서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언제나 이렇게 노력을 놓치지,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내년도 계획이나 이런 거에, 어, 기획을 조금 해서 더 좋은, 어, 형태, 좋은, 어, 전시에, 여러분에게 빛나는 전시, 여러분이 또 볼거리라든가 이런 퀄리티를 조금 안겨드리는 그런 전시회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획전하고 <coughs> 개인전, 그냥 일반 개인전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어, 어떻게 해야 될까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좋은 의견 있으시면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어, 많은 또 참고를 하겠습니다.
저, 제가 또 일 년을 이렇게 돌아보니까요, 전시회를 다양하게 많이 참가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해는 더 큰 의미는, 의미는 저에게 문화재단과의, 인천문화재단과 저랑 또 이렇게 연계가 돼서, 음, 많은 활동을 했다는 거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고요. 음, 올해는 아무튼 이 다른 것들도 그렇지만 어, 인천미술협회나 서구미술협회나 어, 저에게 큰 또 원동력을 주시는 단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어, 활기차게 또 퀄리티 있게 활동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과의 대화 시간을 준비했고요. 어, 지금 이쪽 화면이 밝았다 어두웠다 그러긴 하죠. 이게 근데 어, 제가 오늘, 오늘, 어, 이렇게 할까요? 좀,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그냥, 어, 여기다가 해바라기 밭을 조금 그려보려고 바탕을 좀 칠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리던 작품을 조금 더 완성도 있게 나가는 중이고요. 어, 요, 요 두 개로 가리니까 더 번거롭, 저기 봐, 조금 어지럽긴 하네요. 원래 이쪽에 큰, 어, 깨끗한 것을 다음에는 가려야 되겠어요. 저 나름대로 가린다고 했는데, 음, 이렇게 됐고요. 저에게 좋은 말씀이나 조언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어, 많이 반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언제나 늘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저 또한 노력하니까요. 어, 여러분이 많은 조언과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러분이 있어서 늘 행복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언제나 여러분이 있어서 더 행복하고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인천, 인천 효미술대전에서 좋은 성적을 어, 얻었고, 이 서구 생활문화축제 부스전을 하면서 또 이렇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겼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저 또한 인천 시민으로서 발돋움하는 그런 자리에서 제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네, 문화, 문화충전소를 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느낀 건데요. 어, 조금 더 오래 미흡했던 부분들을 내년에는 더, 어, 조금 퀄리티 있게 다른 방법으로, 살짝 다른 방법으로, 음, 여러분께 많은 혜택을 주면서 많은 분들이, 될 수 있으면 많은 분들이, 어, 참석할 수 있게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올해는 제가, 어, 그 한정된 인원에서 자르고 자르고 막 하다 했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결국에는 조금 한두 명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더 많이 해도 되지 않을까? 이건 비밀인데요. 한 삼십 명, 오십 명 <laughs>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화충전소에 대해서 운영하면서 많은 걸 생각하게 되고, 음, 많은 걸 저도 이제 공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느낀 점도 많고, 어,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문화충전소를 하면서 윤수래를 또 창단을 했는데, 창단을 하자마자 또 스토리원 피어나다전을 서구생활문화축제에 거기서 할 수 있어서 바로 진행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피어, 스토리투 꽃피우다전은 윤슬미술관 유네스코아트리에서 하면서 원, 스토리원, 스토리투를 이렇게 연이어서 전시회를 한 거에 큰 보람을 느낍니다. 모든 사람들이 한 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진행한 거에 대해서 엄청 큰 보람을 느끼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모두 이렇게 저 제가 이제 이렇게 이끌어가는 문화충전소에 참석하셔서 또 끝까지 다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저 또한 많은 걸 배웠고 앞으로 내년도에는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더 많은 분들에게 제가 기회를 줘서 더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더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 윤슬미술관 유네스코아트리가 신진작가 초대전을 했는데요. 이 미술관이라는 이름답게 여기 신진작가들을 키우는 그 전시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들에게 혜택을 좀 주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문화기행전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제 마무리할 겁니다. 그래서, 어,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행복한 일들이 있었고, 음, 좋은 일들, 좋은 소식들 많이 있어서요. 어, 올해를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제가 또 어, 파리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어, 올해는 좋은 소식의 마무리를 어, 내년도 파리로 다시 이렇게 이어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음, 이, 이거, 이 기회를 발판 삼아서 내년도에는 더 알차고 보람되고 좋은 소식이 가득한, 어, 그리고 퀄리티가 좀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그런 전시나 어, 행사나 모임을 제가 추진을 해서 나름대로 여기 윤슬에도 어, 이렇게 퀄리티를 다져가는데 큰 기회를 좀 만들고요. 또 여기 윤슬미술관 윤혜숙아트리에 어, 많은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늘 행복한 윤슬미술관 윤혜숙아트리의 윤혜숙입니다. 언제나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맛있는 저녁 드시고 언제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